안녕하세요, 대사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 토탈워 삼국 유비 24번째 시간입니다. 자, 한번 봅시다. 파군, 이걸 하면서 파군을 점령을 해버렸고요. 예, 이제 뭐 일단은 이 상태에서 상황을 한번 봅시다.
통행조약을 체결하는 것이 좋겠소.
뭐 그럽시다.
아주 잘 됐군.
이 진쪽하는 이 친구가 여기구만. 자, 마등을
내 무예는 따라올 자가 없지.
그거 하기 위해서 일단 요래 가지고 좀 상황을 대기를 좀 합시다.
빠져나가지 못할 것이다.
지금 오부인하고는 어차피 전쟁을 하고 있고, 유표하고는 어떻나? 유표하고
명확함과 진실함이 우리를 인도할 것이오.
일단 먼저 전기지불금을 지불하자고 하고, 황조한테는 내가 식량도 주고 있었던 것 같은데,
굳건한 관계는 사소한 행동에서부터 만들어지는 법.
자, 얘기를 나눠봅시다.
채모한테도 지불금을 좀 주고,
이렇게 좋은 것을 마다할 리가 있겠는가?
지금 황조하고는 싸움에 붙어 있죠.
기회를 찾아 움직여.
여기는 일단 여기까지 가서 상황을 보고,
운명이 기다린다.
자, 쟤는 뭐가 도움이 되겠노? 부패 줄이는 거, 그 다음에 화폐 저쪽이 일단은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합니다. 요래 놓고 일단은 좀 상황을 한번 봅시다. 파견, 장사는 지금 파견이 있고, 파동 공업에 30%면은 200 정도, 농업도 220. 공업으로 파견을 보내버리고, 영농은 한번 봅시다. 영농은 뭐가 있나? 공업이면은 180, 농업은 224. 그럼 농업이 좀 낫네. 계희를 일로 파견을 해놓고, 계획하는 게 저 친구가 결국은 절로 갈 가능성이 많지 싶은데, 뭐 일단은 그렇게 해놓고 또 상황을 좀 봅시다.
그대에게도 영광을 누릴 기회를 주겠소.
조조는 안 돼요.
좋다.
조조하고 싸움 안 하려고. 그래, 마등이구나. 마등이 누구? 이옥? 내가 숨어있는 거 모르고 있었지? 무인용승이든 뭐든 없어요. 마휴.
아무런 위협도 안 될 테니 못 풀어줘라.
도도 그래 하고, 자, 한번 봅시다. 일단 이 상황에서
정의를 위해 배신자들을 처단하라.
쫓아가서 요절을 내야죠. 누구? 이옥.
온 천하가 내 위협을 알게 되리라. 집으로 보내주어라.
요절을 내고, 요 상황에서 이제 그러면은 마등이 조금 기가 죽지 않았을까? 그러면은 혹시 조금 협상이 가능하지 않으려나?
함께 상의해 봅시다.
그렇지. 마등 가지고 있는 게 뭐 파서를 내가 꼭 가져야 될 건 아니기 때문에 불가침 조약을 맺을 수 있나? 될 수 있네. 불가침 조약을 맺고 전기 지불금을 좀 내놔라. 그래가지고 마등과는 앞으로 좀 사이좋게 지낼 수 있으면 좋겠는데 모르겠네요. 일단 공도 밑에는 공도제, 공도가 좀 밑에 있기 때문에 공도는 아직 결국은 해결해야 될 거고, 일단은 마등을 좀 급한 마등부터 해결합시다.
동의하오.
해결하고, 마등은 해결을 했고, 이제는 이 관우를 최대한 빨리 이리로 보내가지고 나라와의 전투에 투입해야 될 거예요.
방심은 금물이다.
유비를 일단은 이 부분에 배치를 해가지고 혹시 여기 공격하러 온 놈이 있으면은 그걸 잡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고,
하나 되어 진군하라. 적이 함정에 빠지게 도와라.
정의감을 기르라.
장비는 뭐가 좋노? 이런 게 좋으려나? 저기 영토에서 해사기, 매복 확률? 매복 확률 높이는 게 좋을지 않겠어요? 자주 매복을 써먹어야 되거든. 자주 매복을 써먹어야 되기 때문에 저게 있으면은 여러모로 좋죠.
파동을 좀 올릴 게 있나? 파동, 영능, 위신을 조금 올리는 게 저에게 도움이 될 것 같죠. 요거는 조금, 그리고 돈은 조금 모아둡시다. 오나라하고 싸움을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좀 그렇게 보도록 하죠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. 오늘은 이것으로 마칩니다. 아직까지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른쪽 아래 구독 버튼을 눌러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지금까지 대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